지난 동영상에서 한 열의 데이터를 가지고서 분석을 했었지. 개수를 카운팅 했었단 말이야. 조금 다양하게 해보자 이거지. 여기에 각 품명의 색상이 또 구분이 되어 있다고 치자고. 근데 이제 데이터를 얻어온 게 이런 걸 얻어왔어. 그래서 데이터를 어떻게 얻어왔느냐 하는 것을 하나 샘플을 만들자고. 응? 학습을 하기 위해서 만들면 되지 뭐. 요거는 지금 하는 거는 신경 쓸 거 없어. 그냥 엑셀 가지고 별짓을 다 하는구나만 알면 돼. 함수, 요거 함수 부분에 요, 요거는 그 수식과 함수 코너 거를 관심 있으면 자꾸 보면 되는 거고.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전부 채워줬어. 근데 여기 이제 수식이 들어있단 말이야. 여기는 지금 수식이 들어있으니까 수식을 없애줘야지. 컨트롤 C 카피해서 컨트롤 알 투 브이. 요거는 상식적으로 꼭 알아둬야 돼. 선택하여 붙여넣기는 뭐냐면 지금 수식이 있는 셀을 복사를 해가지고 붙여넣는데 값만 붙여넣겠다 이거야. 수식은 없애버리겠다 이거야. 오케이, 오케이. 수식이 없어졌어. 오케이, 됐네. 그 다음에 이것을 품명과 품명과 색상이라고 해주자 이거지. 오케이. 이제 이건 필요 없네. 필요 없어. 필요 없고, 요거를 이제 이제 이런 데이터를 얻어왔어. 이런 데이터를 얻어와가지고 어, 이거 좀 분석 좀 해줄래? 하고 딱 누가 줬다 이거야. 이런 데이터, 이런 한 열 속에 들어있는 이렇게 색상과 품명이 이게 짬뽕이 되어 있는 걸 줬어. 그리고 분석 좀 해줄래? 그렇게 분석해달라고 줬는데, 어, 이걸 어떻게 분석하라는 거야? 뭘 어떻게 분석하라는 거지, 이거? 응? 뭘 어떻게 하라고? 깝깝한 노릇 아니야, 이거? 어떻게 분석하지? 근데 분석의 기본은 항상, 분석의 기본은 토막을 칠 줄 알아야 돼. 정보의, 얻어온 정보 자체를 토막을 칠 줄 알아야 돼. 그러니까 토막을 쳤다, 어떤 경우에는 통합을 시켰다, 어떤 경우에는 또 분리를 해버렸다, 다시 통합했다. 이 세상사하고 똑같아. 예? 그러니까 이것도, 아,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걸 두 개의 열로, 두 개의 열로 분리를 해버리면은 작업하기가 편하겠구나. 응? 엑셀에서 피벗 테이블을 만들든 뭘 만들든 열을 두 개를 사용을 하면은 편리하겠구나. 그렇지. 그렇게 하면 돼. 그럼 이제 분리 작업을 한다. 이게. 그러니까 지금 문제는 이런 데이터를 얻어왔어. 이걸 분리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지. 분리? 그럼 분리하려면 이제 엑셀 테크닉이 들어가는 거지. 이걸 분리를 어떻게 하지? 옛날에는 이렇게 선택을 하고 데이터에 텍스트 나누기라는 게 있었어. 이거 가지고 텍스트를 이렇게 두 토막을 내버리는데 이건 올드 버전이야. 이제 이천십삼 버전 이후부터는 이런 걸 사용을 하면 돼. 그냥 여기다가 봐. 잘 봐. 품명. 품명이야. 이렇게 넣고 한 셀 더해. 레몬을 넣어. 레몬. 어, 어, 얘가 지능이 있네. 아, 이 자식이 품명하고 레몬을 넣었더니 쭉 제안을 해준 거야. 너 이거 지금 이렇게 나누려고 그러는 거지. 엑셀이 눈치챈 거야. 너 이거 이렇게 나누려고 그러는 거지. 이거 토막을 쳐가지고 여기 여기 저, 저 띄어쓰기 한 요걸 구분을 해가지고 너 여기다 이렇게 토막을 치려고 그러는 거구나. 이렇게 제안을 한 거야. 어, 그래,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럼 엔터키 쳐. 엔터키. 엔터키 치면 돼. 엔터키 쳐서. 아, 이렇게 분리가 됐네. 그럼 여기도 그렇게 되나? 그러니까 여기서 품명을 뺐으니까 여기다 색상을 해야 되겠구나. 색상을 넣었다. 그리고 또 한 셀을 더 넣는다. 그린을 넣는다. 아, G자를 딱 넣는 순간 이렇게 다 나타났네. 그지? 오, 신통하네, 그럼. 그럼 엔터키 치면 된다고? 오케이, 엔터키 쳐. 오케이. 됐다. 그지? 엑셀을 이렇게 잘 활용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필요 없지, 이거. 아, 이제 분석할 수 있는 데이터 원본이 돼버린 거야. 그지? 어, 훌륭하게 됐네. 엑셀을 잘 쓴다고 하는 것은 말이야, 이 원본, 이게, 이게 데이터 원본이야. 이게 지금 만든 게. 요것을 잘 관리 유지할 줄 알아야 돼. 그게 기본이야. 그 다음에 이거 가지고 뭐 이렇게 분석도 하고, 그지? 또 뭐 피벗 테이블도 만들고, 또 뭐 다양하게 원하는 대로 만든단 말이지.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야. 이것들은 다시 만들면 돼. 다시 만들면 돼. 다, 다 필요 없어. 요 원본이 가장 중요한 하나의 블랙박스지. 요 원본을 잘 관리하면 되는 거야. 이거 가지고 뭐 다양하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것이, 그게 엑셀인 거야. 이쪽은 품명을 쭉 행방향으로 놓고 색상을 열방향으로 놨다. 근데 이렇게도 할 수 있지. 둘 다 행방향으로 놓을 수도 있단 말이야. 이렇게. 그러고서 orange red가 몇 개, orange blue가 몇 개, orange green이 몇 개, 망고 레드가 몇 개, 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근데 누가 봐도 이게 더 간단하잖아? 이게 심플하지, 그지? 행과 열로 분산을 시켜버렸단 말이야, 조건을. 이게 간단한 거지. 이렇게 하는 것보다, 어, 이거 길잖아. 그지? 이거보단 이게 간단하지. 필요에 따라서 뭐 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이게 보기가 더 좋겠지. 요걸 한번 해보자고. 두 개의 조건을 가지고 카운트 개수를 센단 말이야. 오렌지면서 레드인 것이 몇 개지? 이렇게 되는 거지. 오렌지, 품명은 오렌지야. 근데 색상은 레드야. 그러면 근데 어떤 조건을 사용을 한다. 그래서 if가 들어가는데 지금 조건이 두 개잖아. 그러니까 주, 복수를 사용해서 두 개, 여러 개, 하나를 사용할 때는 if만 써도 되는데, 그러니까 여러 개 사용할 때는 s를 쓰는 거니까 항상 if, count ifs를 사용하는 게 좋지. 이거는 count ifs 가지고는 조건이 하나일 때나 둘일 때나 셋일 때나 쓸 수 있으니까, 이 count if는 조건이 하나일 때만 쓰는 거니까 이왕이면 이거 다목적으로 쓰는 게 좋지. count ifs를 좀 쓰는 게 좋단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그럼 criteria range 일. criteria range는 뭐냐면 criteria는 조건이잖아. 조건을 어디다 줄 건데, 그리고 오렌지 이쪽 이쪽 품명부터 줘. 여기 여기서부터 컨트롤 shift 아래 방향키 이렇게. 오케이. 그리고 요거는 이쪽으로 이동하고 복사해주고 행방향으로 복사해주고 이동을 해야 되니까 얘는 요거는 절대 주소가 돼야 돼. 절대 움직이면 안 되지. 주소가 위치가 움직이면 안 돼. 에프 포 키 눌러서 절대 주소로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이 뭔데? 오렌지, 오렌지를 찾아줘. 오렌지만 찾아가지고 개수를 좀 세줘. 이렇게 된 거지. 오렌지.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이 행, 행방향으로는 이동을 하지만 열 방향으로는 이동을 하면 안 되네. 여기 오렌지 요 D열에 고정이 돼야 되잖아. 그지? D열에 고정이 돼야 된다. 그럼 D열만 열 방향만 절대로 해주고 행방향은 상대로 해준다. 그렇게 돼서 된 거야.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이제 색상을 줘야지. 색깔. 어, 요번에 criteria range 투 조건을 어디다 줄 건데, 어, 요 색상열에다 줘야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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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컨트롤 shift 아래 방향키. 오케이. 그 다음에 역시 이것도 절대 주소가 돼야 된단 말이야. 이건 움직이면 안 되지. 에프 포 키 눌러서 절대 주소. 그 다음에 criteria 투는 두 번째 조건은 예, red 요거지. 이걸 준단 말이야. red를 줬어. 색상에서 빨간 거 red를 찾아가지고 개수를 세줘. 근데 요것은 또 어떻게 돼? 요거는 열 방향으로는 이동을 하고 행 방향으로는 고정이 돼야 되겠다. 그지? 그러니까 알파벳은 상대, 숫자는 절대. 이렇게 됐지? 됐어. 그럼 이렇게 여기 하나만 하나만 수식을 작성해 놓으면은 이 여러 개의 지금 값을 얻어내야 되는데 하나만 결정을 해주면은 나머지는 그냥 붙여놓으면 되지. 이거 왜 백팔십 퍼센트가 이게, 아, 이게 지금 서식을 잘못해놨구나. 하여튼 간에 요거를 전체를 선택을 하고 에프 투 키 눌러가지고 컨트롤 엔터 치면은 전체가 다 복사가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랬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여기 에프 투 키 눌러보면은 아, 여기 블루 요거를 조건으로 하고 바나나를 조건으로 해가지고 어디서 조건을 검토하느냐, 여기 품명과 색상, 요건 절대 이동 안 하지만 상품이라든가 색상은 이동하는 데 따라서 주소가 그 해당 위치에 딱딱 찍히지. 오케이? 이렇게 서식이 잘못됐으면 그냥 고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선택하고 떨어진 데를 또 선택을 하려면은 컨트롤 키를 누르고 선택을 하면 떨어진 범위가 선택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컨트롤 키, 컨트롤 일, 컨트롤 일 눌러가지고 숫자로 바꿔주면 되지. 오케이? 이렇게 되네. 이렇게. 이것도 수식을 한번 넣어보자고. COUNTIFS의 감각을 키워나가는 게 좋지. 자, criteria range 일, criteria range 일, 요거 품명, 그래서 에프 포 키 눌러서 절대주소 해주고, 그 다음에 criteria는 오렌지, 오렌지, 그 다음에 요거는 그대로 쭉 당겨 내릴 거니까 요거는 절대 상대 줄 거 없이 그냥 전부 상대로 해도 괜찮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 criteria range 이, 요거 색상 컨트롤 shift 아라비안 키 에프 포 키 눌러서 절대 주소 해주고, 요것도 조건 두 번째 조건은 레드. 오케이, 간단하게 끝났네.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더블 클릭 해주면 다 지워져. 요것도 모두 이백 개 맞네. 그러니까 방향이 어떻게 되든 그 함수가 매개 변수를 달라고 하는 것만 다 주면은 방향이 어디가 되든 상관이 없지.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도 이렇게도 분석을 하고, 이렇게 행과 열로 조건을 분리해 가지고 방향을 바꿔 가지고 분석도 했고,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 있는 거지. 이것을 이쪽에다 좀 옮겨 놓고 이렇게 놓고, 이제 요거를 피벗 테이블 만들어 보자, 그지?
삽입에 가서 피벗 테이블, 그래서 기존 시트의 위치는 기존 시트에 여기다 하자. 오케이. 그래서 품명을 행에다 놓고, 그 다음에 색상을 열에다 놓고, 그 다음에 개수 세는 거는 그냥 품명 하나를 다 갖다 놓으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응? 됐잖아. 그 다음에 테이블을 피벗 테이블 디자인에 가서 보고서 레이아웃을 테이블 형식으로. 그런데 여기가 지금 얘는 정렬이 되어 있단 말이야. 자동으로 정렬이 되고 얘는 정렬이 안 돼 있네. 그럼 정렬을 할까? 자, 이것도 요거하고 같이 보기 좋게 해보자고. 이렇게 해서 이걸 정렬을 하는데 데이터의 정렬, 정렬 기준은 D열, D열, 요, 요, 요거, 요 품명을 기준으로 해서 정렬하는 거야. 오름차순 확인. 그러면 애플, 바나나, 레몬, 망고, 멜론 이거 똑같이 돼 있지? 오케이. 근데 이 색상도 오름차로 정렬이 돼야 되겠는데 얘는 blue, green, red인데 여기는 정렬이 안 돼 있잖아. 그리고 이것도 정렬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걸 정렬을 이렇게 해서 정렬을 한다 이거지. 요거, 요거 포함시키면 안 돼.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게, 이게 열 방향으로 정렬이 되나? 그거 할 줄 알아? 열 방향으로 정렬하는 거? 일반적으로 행 방향으로 정렬을 한단 말이야. 정렬에 가서 음, 여기 옵션이 있어. 옵션. 일반적으로는 행 방향으로 했는데 열 방향으로 하고 싶으면 옵션을 선택을 해. 일반적으로 디폴트로 위에서 아래로 돼 있는데 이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하겠다 이거지. 이렇게. 그러면은 기준열이 정렬 기준이 두 번째 행, 행 두 번째, 두 번째 요거 지금 red, blue, green으로 한 거야. 이렇게 선택하고 오름차순 하면은 거기에 그러면 이거하고 똑같이 되셨지? 그지? 십삼, 십일, 십, 십삼, 십일, 십, 십육, 사, 구, 십 똑같다. 이제 비율을 만들어야 되겠지? 비율을 만드는데 어떤 비율을 만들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봐야 돼. 이걸 만들면 이게, 이게 이만큼 물러나잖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커지지. 그러면은 이거 여기 테이블이 이게 손상을 받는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걸 딴 데로 좀 피신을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딴 데다 피신시켜 놓고, 품명을, 품명을 여기다 하나 더 갖다 놓고, 응? 요거를, 요거 품명 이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값 표시 형식을 총합계, 총합계 비율 확인. 그러면 총합계 비율이 총 백 퍼센트고, 그 다음에 뭐 요렇게 요게 블루색이 삼십오 퍼센트, 그린색이 삼십 퍼센트 이렇게 된 거지. 요거 좀 제목을 바꿔주자. 그리고 개수로 해주고, 그 다음에 품명 요거를 전체 대비 이렇게 됐어. 이렇게. 그러면 요것도 요렇게 하고 싶지 않아? 그지? 이렇게 하고 싶단 말이지. 이거 어떻게 하지? 요거를 한 칸을 밀리는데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 키, 그러면 여기서 셀을 오른쪽으로 밀기, 이렇게 됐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요 밑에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 이렇게 해서 밀 수가 없잖아. 그럼 밑에 여기 피벗 테이블이 손상받으니까, 그러니까 요것도 역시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컨트롤 시프트 플러스 키, 삽입 키야. 그럼 오른쪽으로 밀기 확인. 됐어. 그러면 전체를 한 번에 이렇게 컨트롤 키 누르고 또 이렇게 선택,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선택. 그리고 여기 지금 활성화된 셀 있지? 수식을 여기다 입력할 거야. 근데 첫 번째로 이동을 시키자고. 엔터 키를 치면 계속 이동해. 이렇게 Shift 키 누르고 뒤로 엔터를 치면 뒤로, 뒤로 이동하고, 앞으로 가면 앞으로 이동하고, Shift 키 누르고 엔터 치면 뒤로 가고. 아, 여기다가 이제 수식을 입력하는 거야. 이제 한꺼번에 다 입력하는 거야. 한 수식을 한 셀에다 넣고, 여기서 요거 나누기 좀 전체 합계를 내야 되잖아. 전체 합계로 이걸 나눠야지. 그래야 퍼센티지가 나오지. sum 가로 열고 요거, 요 전체 요거 요렇게 선택해. 그러고 떨어져 있는 데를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때는 컨트롤 키를 누르고 누른 상태에서 또 선택하면 콤마가 찍혀. 오케이. 또 그대로 이동해서 다른 범위를 또 선택을 하면 콤마가 자동으로 찍히고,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이게 전부 절대 주소가 돼야 되지. 요건, 요건 이동하면 안 돼. 에프 포 키 눌러주면 전체 세 개의 이, 이 범위가 다 절대주소가 돼. 에프 포 키 한 번 눌러주면 돼. 오케이. 오케이? 됐지? 자, 이렇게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엔터 키를 치게 되면은 나머지 선택된 범위의 수식이 전부 복사가 돼버린단 말이야. 컨트롤 엔터. 오케이? 됐지? 그 다음에 이거 이제 퍼센테이지로 내야지. 홈에서 퍼센테이지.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됐어? 딱 맞지? 애플 블루가 칠 점 오 퍼센트, 육 점 오 퍼센트인데, 어, 여기 요거를 서식을 다시 해야 되겠다. 여기 소수점 두 자리네. 이렇게 해서 요거하고 밑에 거 피벗하고 같게 하자고. 컨트롤 일 셀 서식 소수점을 자릿수를 두 개로 해준다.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똑같아졌지. 애플 열세 개, blue, apple blue 컬러가 열세 개, 육 점 오 퍼센트, 팔 퍼센트, 오 점 오, 삼 점 오, 팔 똑같이 다 됐지? 똑같이 다 됐어. 그러니까 이렇게 수식으로 해도 이렇게 예쁘게 되고, 뭐 융통성 있게 순발력 있게 잘 표현을 할 수가 있지. 그리고 피벗 가지고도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어, 수식, 뭐 피벗이 없어도 수식으로 다 표현하고, 그러니까 수식하고 피벗을 같이 비교해 가면서 보면은 엑셀에 대한 내공이 더 훨씬 단단하게 쌓이게 되는 거지. 응? 그래서 뭐 귀찮더라도 계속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하도록 해보자고.